바다가 인접하고 있는 땅입니다. 지방도로에서 약 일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주변 간섭 없이 진출입이 가능하며 지목이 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라도 할 수 있으며 바로 건축도 가능한 땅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싸게 내놨기 때문에 입지나 가격적으로도 아주 좋은 땅입니다. 바로 건축 가능한 땅, 소액 땅을 찾으시는 분들 또는 바다 근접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목은 대로 되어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상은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가 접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목이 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건축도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백육십 평 전체가 지목이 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하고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접근성이나 입지, 가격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매물이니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영덕군 달산면 흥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바다와 인접하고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인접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 이렇게 지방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지방도로는 육십구 번 지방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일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시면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요. 오늘 매물에서 이 바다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목이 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이나 소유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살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매력적인 땅이 되겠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고요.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이백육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쪽 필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오늘 매물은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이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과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접한 면이 이렇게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기에도 좋은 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택이 있고요. 여기 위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주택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에 지목이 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 아주 매력적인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매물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현장 확인을 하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땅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땅의 경계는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육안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전부 땅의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땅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를 접한 면이 아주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에도 좋은 땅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대지의 면적이 총 이백육십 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백육십 평 전체가 지목이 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육십 평 전체가 지목이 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하고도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목이 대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접근성까지 좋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작은 땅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바다 근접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영덕군 달산면 흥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총면적 팔백오십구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 가능하고요. 오늘 매물의 총매매가는 사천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십육만 원 정도가 되어 있고요. 지방도로에서 약 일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 바다까지 약 이십오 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땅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주변 간섭 없이 진출입이 가능하고 지목이 대로 되어 있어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게 내놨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뭐라도 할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가격적으로나 입지적으로 아주 좋은 매물이니 바로 건축 가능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 또는 바다 근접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든 매물 영상 제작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